빼가 그냥 빼거리에 앙상하던 놈이 이렇게 살이 쪘으니 이렇게 보시니 이제 가죽이 모자라서 못 내려나 봐.
어떤 주사를 맞으신 거죠?
그 뭐 화이자 그게 맞고 와서 잠을 자는데 발이 이상한 거야. 그래서 발이 이렇게 붓기 시작해.
예. 언제 이제 병원에나 아니면은 시흥시에 보건소에 연락을 취하신 거죠?
그때가 이제 이제나 저제나 나가고 있다 19일 날 병원을 갔나 봐요. 보건소에서 연합병원으로 보내서 연합병원에서 진찰하고 그리고 왔는데, 그리고 이틀 있다가 또 왔어요. 연합병원에 갔더니 자기네는 못 고칠래 그런 얘기, 그런 방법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대학 저 큰 병원에 가보라고 그래요. 네, 세종병원 가도 괜찮아. 아, 거기도 좋다고. 그래서 그리 갔죠. 거기서 엑스레이 찍고 또 심전도 검사하고 그러고 나와서 딴 데로 이제 진료실 보내는 거예요. 보내면 뭐래. 거기서 아, 이거 내가 보기에는 딴 데가 의심나니까 어디로 가시오, 어디로 가시오 이렇게 해서 몇 군데를 다녔어요. 그리고 나서 그냥 거기서 이제 끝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죠. 그 약도 한 방울 뭐 쓰지도 못하고 연합병원에서 약 준 거 그거 열알인가 그거 먹어도 먹어나만 하고. 그게 내가 사비 들여서 사비로 이제 약방에서 약도 사 먹고 그랬는데 아예 안 들어, 안 들어. 내가 원래 대살돼서 삐고리 앙상했었는데 그 접수 없는 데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전화를 가르쳐주면서 이리 전화하라 저리 전화하라 하는데 뭐 자세히 모르겠어요, 난 이거.